지금 딱 좋다.
Let's go.
맛있게 먹으세요.
나가서 연남점 이쁘죠? 매장에서 왼쪽으로 바로 나가서 직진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마이크 들리는 거예요?
마이크가 있구나.
저희는 지금 앙베어 베이크?
앙베요? 앙베요?
뭐가 유명한가요?
여기가 디저트가 글루텐 프리래요.
그게 뭐죠, 도이쌤?
밀가루가 안 들어간 거.
살이 안 찌겠네.
<laughs> 그러니까.
아싸! 다이어트 하러 간다! <laughs> 예!
이거 먹으면 그럼 0칼로리인가요?
그럼요.
아,
저희 지금 다이어트 하러 가요.
배 보이긴 하네.
야!
<laughs>
쭉 직진하면은 놀이터가 나옵니다. 놀이터 코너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줍니다.
네. 아니, 여기로 가야 돼요.
오른쪽 꺾지 말고
뭐야?
<laughs> 여기서 꺾어야 됩니다.
꺾지 말고.
직진해서 연남동 너무 이쁘죠?
어디 가는 거지? 이, 아,
응, 여기다, 여기다. 2층.
시면 영웅부동산 바로 2층
있는지 몰랐어.
앙베어베이크입니다. <laughs>
넘어져라.
외관이고요.
뭐라고요?
맛있겠죠?
<laughs> 열심히 한.
<laughs> 올라가 볼게요. 11시부터 9시까지 하고요.
어디 앉을까요?
여기 앉는 게 편하나?
와우.
찍으려나?
이렇게 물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짜잔!
왕.
충전도 할 수 있어요. 담요도 있고요. 콘텐츠도 있어서 충전기도 가능합니다. 뷰 너무 이쁘죠? 배려해주는 도연쌤.
난 이 소파도 너무 편하다라는 걸 말하고 있어.
<laughs> 소파가 너무 편하시대요. 너무 예쁘죠? 소파 너무 편해. 너무 편해. <laughs>
<laughs> 잠깐만, 자세가. 감사합니다.
카페 내부에요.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네, 자리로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얼마나 왔어? 종류가 되게 많네.
아.
체리 피스타치오 떠먹.
디저트예요.
이거 영상이어가지고.
아.
딸기타르트.
맛있겠다. 자몽자두 샤베트?
메뉴가 나왔어요.
아, 이게, 아, 이거, 아, 음료수.
음료요. 너무 예쁘죠? 피스타치오. 시그니처, 시그니처. 이거는 옆에가 매력 하트. 이거는 에그타르트.
이거 유아가 먹고 싶은.
이거는 복숭아. 맛있겠죠? 맛있겠다.
음료. 빨리 음료좀 해. 마이크 대고.
냠냠냠냠냠냠냠냠.
꿀떡으로 좋아해?
진짜 맛있겠다. 와. 어? 어, 찍고 있어가지고. 근데 머리가 막
왜? 아, 맛있겠다.
여기
여유 끝.
밀가루가 안 들어간 디저트예요.
아,
밀가루가 없이 이걸 어떻게 만들어?
원장님.
뭘로 만들어?
몰라.
밀가루가 없으면 전분 이런 건가? 전분, 나도 한번 맛볼래.
이거 드리려고 했는데.
아, 진짜요?
안 썼어요.
감사합니다. 안 썼어요?
아, 고객님 두 분 계시지 않으셨어요?
음. 맛있다.
여기 카페 너무 이뻐요.
음. 아, 여기 소파가 있어서 좋네.
자연광.
충격이다.
근데 어떻게 오셨지?
물어봤어요.
아.
아까 오지 말씀드렸는데.
근데.